신혼여행에서 돌아온 딸이 파혼을 선언했습니다. 이십 대 후반인 제 딸 지원이는 지난달에 결혼식을 올렸어요. 동갑인 사위 민호는 겉보기엔 다정하고 괜찮은 사람이라 생각했죠. 일 년 반을 연애하고 평생을 함께하기로 결심했는데 그 결심이 신혼여행지에서 무참히 박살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결혼 준비할 때 민호가 갑자기 이런 말을 했대요.
지원아, 우리 결혼하면 차 바꿔야 하지 않을까? 내 친구들은 다 외제차 타는데 특히 준석이는 벤츠시더라. 나도 정말 갖고 싶어.
민호는 중소기업에서 오 년째 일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회사 다니는 게 성에 안 찬다며 사업을 시작해보고 싶다며 퇴사를 선언했어요. 온라인 쇼핑몰을 창업한다고 했는데 실적이 전혀 없어서 대출이 나오지 않았어요. 결국 대기업 다니는 지원이가 신혼집 대출을 모두 떠안게 되었고, 신혼집은 지원이가 대출로 장만했으니 대신 민호가 혼수를 준비하겠다고 했어요. 창업 자금도 모아야 하니까 합리적으로 준비하자며 지원이를 데려간 곳이 아울렛과 중고 매장이었답니다. 냉장고부터 세탁기까지 모두 저렴한 걸로만 골랐어요. 그런데 이렇게 절약해서 돈이 좀 남자 민호가 말했답니다.
남는 돈으로 내 사업 초기 자금에 보태도 될까? 그리고 우리 부모님께 용돈도 좀 드리고 싶고 외동아들이라 늘 미안해서.
지원이는 어이가 없었지만 그러라고 했대요. 결혼식 날 아침 웨딩홀 주차장에서 민호가 갑자기 우울해졌대요.
다른 신랑들은 다 좋은 차로 왔는데 우리만 지원이 아빠 차 빌려왔네. 좀 창피하다.
가장 행복해야 할 결혼식 날 지원이는 신랑의 연말 때문에 속이 상했답니다. 신혼여행지 제주도에서 렌터카를 빌릴 때였어요. 민호가 카운터에서 말했답니다.
혹시 비엠더블유나 벤츠 있나요?
죄송하지만 예약이 다 찼습니다.
결국 소나타를 빌렸는데 호텔까지 가는 내내 투덜거렸답니다.
친구들한테 제주도 왔다고 사진 보내야 하는데 이 차로는 좀 그렇네.
그 순간 지원이는 깨달았답니다. 이 사람한테 중요한 건 나와의 추억이 아니라 남들에게 보여주는 겉모습이구나. 서울에 돌아온 지원이가 저에게 말했어요.
엄마, 이 결혼 그만하고 싶어요.
민호는 발끈했대요.
겨우 차 때문에 이혼하자고? 지나치게 예민한 거 아냐?
차 때문이 아니야. 넌 결혼 내내 나보다 체면이 더 중요했어. 사업한다며 일에 신경은 안 쓰고 남한테 보여주기 위한 허영만 챙기잖아. 나는 당신의 성공 도구가 아니라고.
지원이가 저에게 말하더군요.
엄마, 제가 이 사람을 잘못 봤어요. 겉모습만 보고 속마음을 제대로 몰랐어요.
저는 딸을 안아주며 말했어요. 잘했다. 지금이라도 깨달은 게 천만다행이야. 진짜 사랑은 함께 현실을 헤쳐나가는 것이지 상대방을 이용해 자신의 허영을 채우는 게 아니거든요. 제 딸의 현명한 선택을 응원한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